아, 멋있긴 하다. 어, 갈매기. 어, 다시. 뭐, 보쌈이 이렇게 고급스럽게 나올 일입니까? 아, 오케이.
친구의 아버지가
여러분 또 굿모닝입니다. 역시나 네, 단골 멘트. 오늘도 잠 못 잤고요. 네, 아침 여덟 시네. 오늘은 네 시에 일어났나? 네, 그랬습니다. 그리고 지금 방금 막 홀푸드에서 과일이 와가지고 자자자, 이게 또 왔습니다. 왔습니다. 틀어놔야겠다. 과일은 진짜 홀푸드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그 아마존 프리미엄 또 결제해가지고 스테이크인가? 아, 아이스크림! 이것도 맛있더라고요. 저번에 왔을 때 이거 맛있어가지고 이번에도 시켰어요. 그리고 이것도 맛있어요. 이거 다 군것질이야 또. 그리고 토마토도 사고 딸기. 딸기 이게 무슨 후기가 만 칠천 개나 넘어가지고 왜지? 싶어서 한번 사봤습니다. 그리고 스테이크. 그리고 오늘 밤에는 제가 아마존에서 구매한 바이슨이랑 유산균이 올 예정. 두근두근. 아이스크림부터 먹어야지.
맛있다.
음, 맛있게. 응. 지금 가족들 다 나눠줬어요. 초코가 아주 찐하니 맛있어. 엄마 등장.
아침에 진짜 일찍 오네.
응. 나 헬스장 갔다 와서 또 만나서 같이 카플란 넘어갈까? 아, 내일 테스트 있거든. 여러분, 저는 또 헬스장을 가기 위해서 또 준비를 했습니다. 아, 추워가지고 패딩을 바로 입었어요. 헬스 한 시간 하고 바로 학원 가가지고 등록하러 센트럴파크 쪽에 가려고요. 오늘의 계획은 이렇다. 그리고 집에 돌아와서 촬영 일해야 합니다. 화이팅! 춥습니다, 여러분. 여전히 추워. 아, 패딩 안 입고 왔으면 또 후회할 뻔. 벌써 추우면 아, 끔찍하겠는데요? 아, 나 겨울 너무 싫어. 가을 뉴욕 하루 즐겼어, 하루. 아, 쉽지 않다. 바람만 안 불면 딱 좋을 텐데. 가봅시다. 화이팅 해봅시다. 오늘 유산소 위주로 좀 해보려고요. 이렇게 가서 런닝머신을 한번 뛰어봅시다. 오늘은 여기 거를 사용해봐야겠어요. 거울을 보면서. 저는 따로 스트레칭을 안 하기 때문에 이렇게 쫙쫙 다리를 늘려줍니다. 여러분, 저는 이렇게 운동을 끝내고 카플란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학원을 가요. 제가 알기로 매주 화요일마다 시험을 치는 걸로 알고 있어서 옛날 기억이 맞는지 모르겠어요. 안 알아봤어. 어, 알아보지 않았어. 가보려고 합니다. 센트럴파크 쪽으로 이제 넘어가 보자고요. 진짜 이번 뉴욕은 아무 생각 없이 온 것 같다. 진짜 백 퍼센트 피 그 자체. 가서 다 등록하고 티켓이랑 비행기표만 <laughs> 예약하고 왔다. 아무 생각이 없다. 오히려 진짜 막 외국 올 때 막 긴장하고 막 이것저것 막 신경 쓰면 막 계획대로 안 되면 그게 더 스트레스 받는 것 같아요. 어차피 계획대로 되는 게 없잖아요, 여기는. 항상 가서 한번 <laughs> 보자고요. 아무 생각 없다. 자, 일로 쭉 그냥 직진해서 센트럴파크 쪽으로 쭉 가봅시다. 뉴욕은 진짜 길이 단순해서 좋은 것 같아요. 나 같은 길치도 그냥 뭐 길 하나 잡고 그냥 쭉 가면 되니까. 오늘도 파란 하늘입니다, 여러분. 하지만 춥다. 바람만 안 불었으면 좋겠다. 와, 여러분, 여기 진짜 진짜 오랜만에 왔어요. 와, 저 르카페에서 열일한 척 했었는데 뉴요커 한번 돼보겠다고. 아, 맨날 여기 학원 다니던 길이네요, 여러분. 학원을 또 가보겠습니다. 씨비에스. 그렇지, 저거 저거. 어렴풋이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학원 가려고 하니까 좀 무서워. <laughs> 네, 여러분. 아, 진짜 오랜만이다. 아, <laughs> 또 오게 되다니. Hi, fourth floor? 사 층. 맞아, 여기였지. 가봅시다. <laughs> 가서 바로 시험 등록을 할 수 있는지 내가 과연. 아, 대박. 여러분, 저 가볼게요. Excuse me. Uh, I'd like to apply the class for a month.
Fill this out form.
Okay, thank you. When is the test? Test.
Test?
네.
What do you mean?
Level test.
Level test? You can take a test after this.
아, 오케이.
유튜버.
어, 한국 사람이세요? 아, 다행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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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아, 아, 다행히. 아, 좀 쉽게, 쉽게 등록할 수 있겠다. 걱정했거든요.
잠시만요.
네. 이렇게 명함을 주시면 왓츠앱 등록하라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세일즈맨이랑 대화를 해서 수업을 등록하나 봐요. 신기하다. 여러분, 또 레벨, 레벨 테스트 또 해야 돼. 아, 시작하실게요. 아, 또 제일 낮은 반 나올 것 같은데. 여러분, 또 시험 결과가 나왔는데 <laughs> 똑같아. 에이투야. 여전합니다. 제 실력은. 네. 어쩜 이렇게 한결같은지. Listening 에이투, reading 비원, grammar 비투가 나왔는데 이 정도면 그냥 비원 보내주면 안 되는가? 여러분, 근데 진짜 listening은 아무리 해도 안 돼. 제가 진짜 고등학교 때 듣기 시험 있잖아요. 맨날 말아먹었거든요. 다시 태어나야 돼. 아무리 해도 안 되네. 와, 진짜 listening 진짜 어떡하냐. 아, listening 아니었어도 비원 가는 건데. 어, 나 잘못 왔네 또. 다시 올라가야겠다. 자, 일단 샘팍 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가족들이 다 거기에 있어가지고 가보도록 할게요. 아니, 살 배가 고픈데 뭐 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이 주변에 뭐가 있었지? 기억도 안 나네. 여러분, 저는 그냥 에이투 가려고요. 에, 뭘 또 뭐, 맞죠? 내 수준에 맞게 가야지. <laughs> 아, 현실 지각해서 객관화했어. 가봅시다. 여기서 기다려보자. 추운데.
이야, 오랜만이다 여기도. 어, 여기에 알로 들어오나 봐요. 미국 오면 항상 사야 할 운동복이라던데. 여러분, 아마존에서 드디어 요거 약이 와가지고 한번 사봤거든요. 유산균이랑 다이어트 보조제? 요거 아마존에서 베스트셀러 일 위더라고요. 한번 사봤어요. 아까 하나 먹었는데 후기 알려드릴게요. 느낌이 어떤지. 야, 그런 거 있잖아요. 많이 먹고 뭐 약 하나 <laughs> 먹으면 좀 약간 양심이 덜 약간 아, 괜찮은 느낌, 그런 느낌. 음, 후기 보니까 또 칠만 개가 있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내일 아마 유산균이 올 것 같아요. 그것도 진짜 엄청 핫하던데. 제가 또 약쟁이니까 <laughs> 또 이런 거 하면 안 되고, <laughs> 제가 또 inner beauty 또 관심이 많은 사람으로서 이것저것 또 체험해보기. 여러분, 오늘 드디어 관광을 하러 갑니다. 저희 조파파님께서 구일일 기념 그곳에 가고 싶다고 해가지고 거기 갔다가 덤보랑 가까워서 브루클린에 쓱 한번 들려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오오티디 코트랑 어그 신고 왔어요. 오늘은 그렇게 막 추운 느낌은 아니에요. 바람이 따뜻해. 오늘 좀 날씨가 풀린 것 같아요. 기분 좋다. 역시 날씨가 좋아야 돼. 지하철을 또 간만에 타러 가봅시다. 가봅시다. 간만에 지하철역에 왔습니다. 이전에 쓰던 거 들고 왔어요. <laughs> 이걸로 충전하고 엄마 아빠 거를 또 만들어야겠어요. 자, 카드를 또 충전 완료됐습니다. 자, 긁어보세요. 이게, 이게 왔다 갔다. 어, 됐다. 이제 나온나 나온나 이제. 어, 다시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아빠 왜 안 되지?
앞으로 그냥 이거 이쪽에 해잖아.
아, 이거 <laughs> 이거래 이거래.
됐다.
아빠 안 되는데? 어, 뭐지?
It means it's not enough. More money, more money.
엄마.
돈이 없다는데? 십 달러 했는데. 가봅시다. No money라길래 We already refill the money라고 했거든요. <laughs> 한 문자 썼습니다, 여러분. 아, 여러분, 구일일 Memorial 쪽으로 왔습니다. 이쪽으로 쭉 가야 된다고 하네요. 진짜 건축물이 또 웅장합니다. 가봅시다, 가봅시다. 거의 일 년 만에 오는 것 같아요. 여기도 구조물이 아주 멋들어집니다. 여러분, 배가 살 고픈데 이거나 하나, 하나 먹을까요? 지금 당이 떨어져서 이거 하나 먹어야겠어요. 배고프다.
Twenty-one ninety-nine, please. This for you.
여러분, 이제 걸어서 덤보까지 가고 있습니다. 삼십 분 정도 걸린다고 하니 열심히 당 충전을 하면서 걸어가고 있어요. 중간중간에 빵을 계속 섭취하며 이 동네도 분위기가 확 달라지네. 와, 여러분, 브루클린 브릿지 사람 진짜 많아요. 와, 또 한번 와야죠, 뉴욕 왔으면. 여러분, 오늘 진짜 너무 운이 좋게도 날씨가 좋아. 걸을 맛이 난다. 짠.
어딜 가나 들리는 뉴욕 노래. 정말 멋있습니다, 여러분. 저번에는 밤에 왔었는데 왜 낮에 오니까 또 느낌이 다르다. 여러분, 드디어 브루클린에 입성했습니다. 이제 덤보를 구경하러 가봅시다. 쭉 내려가면 바로 저기가 덤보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냥 사람 많은데 그냥 가면 될 것 같아요. 내비 보는 것도 귀찮아 이제. <laughs> 덤보에 도착했습니다. 한번 저도 사진을 한번 <laughs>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저희 가족들이 오고 있습니다. 자, 김치 해주세요. 김치. 김치. 네.
김치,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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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
사진 찍자. 아, 여기서 사진 한번 찍으라. 아, 멋있긴 하다. 사진 찍고 올게요, 여러분. 아빠 사진 찍고 있어. 여기 앉아서 사람들 구경하고 있어요. 정말 뉴욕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정말 많다.
오케이?
야, 다리는 안 나오노?
다리가 메인 포인트인데.
<laughs>
아, 어, 다리 있네, 뒤에.
내 다리.
아, 아빠 다리. <laughs>
<laughs>
아, 여유롭네.
어, 아, 나, 나, 이거 지금 걸어가다가 이제 좀 쉬니까 편하네.
맞아. 여러분, 짱 신기한 작품을 발견했어요. 뭐, 뭐가 있나 봐요. 센서가 있네. 하트. <laughs> 신기. 아빠 와봐. 우리 둘이 같이 있으면 우리 둘이 작품이야. 아, 신기하다. 아, 진짜 요즘 작품 멋있어. 오. <laughs> 여러분, 지금 이 풍경도 예뻐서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 초록과 파랑과 이제 이걸로 마지막으로 브루클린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집으로 돌아가 봅시다. 여러분, 이제 집에서 잠 좀 자다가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 가족들끼리 뭘 먹으면 좋을까 이리저리 고민하다가 아무래도 한식을 먹어야 될 것 같은 거예요. 양식을 안 좋아할 것 같은 느낌? 알이에스와이 그 어플에서 평점도 좋아가지고, 왜냐면 한국에서도 가족들끼리 양식 먹으러 가면 맨날 막 뭐라 뭐라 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짜다 느끼하다. 여러분, 이렇게 도착했습니다. 대기번호 삼십 번. 지금 아홉 시 입장인데 한 십 분 정도 남았네요. 제 시간에 들어가야 되나 봐요. 자리를 배치해 주셨습니다. 저희 아버지께서 와인을 마신다고.
레드 와인으로 한 잔.
엄마는? 레드 와인으로 다 같이 할까?
Has our beverages and then the prix fixe on the second to last page. May I start you with still or sparkling water?
Sparkling water, please.
Sparkling water. This is the wine list.
Wine
That's the cocktails, non-alcoholic.
아, 진짜 여기 핫하다, 여러분. 예약 시간도 아홉 시밖에 안 남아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하나 남은 거 예약을 하긴 했어. 한 식당인데 외국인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다. 외국 식당인 줄. Uh, which one is more sweeter in red wine?
I would say the um the middle one.
This one?
How many?
Uh, four, please.
Four glasses?
Uh, four glasses, please.
첫 번째 코스, 두 번째 코스, 세 번째 코스. 아, 여러분 이거 몰랐다. 코스를 알아서 이렇게 개인적으로 고를 수가 있었네. 오, 신기하다, 신기하다. 관자, 냉채, 회, 보쌈.
보쌈으로 할까?
보쌈, 갈낙탕, 랍스터, 성게알 덮밥.
랍스터 정도는 먹어봐야 안 되겠어.
랍스터, 그 다음 농어, 숙성오리, 와규. 와규.
와규가 먹고.
소고기. 한번 맛을 보겠어요. 음.
달아.
It's okay. 어, 맛있어. 첫 번째 코스가 나왔습니다.
이거 먹고 한 잔 딱 하면 짭짤하다. 이거 먹어봐.
맛있어. 네, 성게알. 음, 맛있다.
또 왔다.
와, 여러분, 보쌈이 이렇게 고급스럽게 나올 일입니까? <laughs> 한국에서 원할머니 보쌈 <laughs> 먹었었는데 어, 고급지다. 자기 취향대로 싸먹으라고 한 것 같은데? 아, 나 저번에 노로바이러스 걸려가지고 무서운데 살짝.
먹지 마라.
하지만 먹겠어. 포기하지 않겠어. <laughs> 짠.
짠. 에?
음! 음! 고기가 비록 세 점밖에 없지만 맛있네요.
맛이 조화롭네.
응, 흥미롭다, 흥미롭다. 그리고 랍스타 라면이 나왔습니다. 먹어볼게요. 벌써 배부른걸?
그래.
보쌈이 진짜 막 배가 차네. 음!
맛있지?
음! 음! 라면 스프?
음.
라, 라면 스프가 들어있나봐요. 역시 한식은 맵고 짜야 돼. 여러분, 이제 메인 코스가 등장했습니다. 오리 그리고 와규 이렇게 시켜봤어요.
찹쌀 도넛하고
마지막 디저트 타임.
Chopsal donuts, raclette cheese, creme fraiche ice, pine nut brittle.
음.
This is the oyu bingsu.
음. 음. 설빙이. 음. 여러분, 아빠랑 저만 이렇게 술을 남겼어요. 저희는 알쓰거든요. <laughs> 저희 집에 언니랑 엄마가 술을 정말 잘 먹고 주량이 없고 아빠가 술을 진짜 못하거든요. 그래서 오빠랑 저랑 이렇게 술을 못 마시는데 아까 막 코 막힌다고 <laughs> 우리 막 증상 해독이 아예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또 말합니다. 아빠랑 저랑 만약 술을 좋아했다면 인생 망하지 않았을까. <laughs> 진짜 술 판 났을 것 같아. 술 막 좋아해가지고. 아빠랑 저랑 또 노는 거 좋아해가지고. <laughs> 네, 엄마 눈치 보기. <laughs> 아, 이제 다 먹고 집에 가봅시다. 여러분, 지금은 새벽 한 시고요. 오늘 낼 게 좀 많아가지고 돌아왔어요. 응? 뭐야? 카메라, 카메라가 작동하는 소리가 들렸는데? 어씨, 뭐야? 뭔 소리야? 무섭게. 아니, 지금 <laughs> 방에 불이 안 켜져가지고 제가 조명 불을 켜놨거든요?
어, 배불러 죽겠어요. 소화가 안 되는 느낌? 아까 전에 점심에 비빔면을 하나 또 먹었거든요. 제가 요즘 이제 밀가루 먹으면 소화가 안 돼. <laughs> 큰일 났어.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제 기능이 떨어지기 시작하는 게 너무 느껴집니다, 여러분. 큰일 났어. 나 뉴욕 가서 아, 뭔가 일을 더 열심히 하는 느낌이랄까요? <laughs> 할 게 없으니까 계속 컴퓨터 앞에 앉아있으니까 그런가? 확실히 저는 딱, 딱 느껴요. 이제 딱 느껴졌어. 어딜 가더나야 열심히, 열심히 사는 것 같아. 저기 뭐냐, 한국에서는 하도 유혹거리가 많다 보니까 할 게 많잖아요. 즐길 게 너무 많고. 중국 얘기를 좀 많이 하는데, 왜냐면 전 제 인생 터닝 포인트가 딱 거기서 시작했거든요. 거기 일 년 동안 제가 갇혀 있었잖아요, 중국에. 그래서 진짜 별의별 거 안 해본 게 없거든요. 막 이제 와 외향적인 사람이긴 한데 막 텐션이 막 이렇게 높고 막 사람들 소-, 사이에 막 이렇게 가는 이런 외향적인 게 아니라 E랑 I랑 반반이다 보니까 집에서 좀 어느 정도 에너지 충전을 하지만 집에만 있으면 안 되는 사람. 또 이렇게 말하면서 나에 대해서 또 알게 됐다. 또 해외에 오면 생기가 좀 느껴진다랄까요? 어, 근데 그거를 우리 구독자 선생님도 딱 아시더라고요. 효진 씨는 <laughs> 해외만 나가면 막 이렇게 막 텐션이 높아지는 것 같다. 나 그렇게 생각해요, 진짜. 응. 아, 그리고 여러분, 저 영어 학원 등록했어요. 그때 제가 어학연수 했을 때 학원 어떻게 등록했냐 이런 질문 되게 많았었는데 그때 저희 언니가 도와줘가지고 뭐 모르거든요. <laughs> 엄마보다 더 엄마 같은 사람이어가지고. 그랬는데 이번에는 니 알아서 해라 하면서 저를 그냥 내팽겨뒀거든요. 니 알아서 가서 다 알아서 해라 해가지고 <laughs> 보셨잖아. 나 카플란 그냥 가가지고 그 뭐 담당하시는 분이랑 계속 이렇게 위챗하고 있어요 하면서 등록을 해버렸어. 뭐 별게 없더라고요. 그냥 뭐 내라는 거 내고 The application you can choose my name 뭐 하면서 뭐 저쩌고 뭐 can you please send a copy of your passport 뭐 하면 이제 뭐 여권 사진 내주고 이러면서 이 결제도 카드 결제 되거든요. 어, 어. 이 계좌도 되니까 이 결제창도 다 주고 이게 그냥 뭐 똑같아요. 그냥 쇼핑하는 느낌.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제가 댓글 보고 더 내용을 추가하도록 할게요. 아, 진짜 리스닝 진짜 열받아. 진짜 너무 안 들려. 그래서 내가 뭐랬어요? 한국 돌아오면 진짜 열심히 내가 영어 공부하겠다 선언했잖아요. 안 하잖아. <laughs> 와야 돼. 여기는 이제 살아야 되니까. 내가 뭘, 뭘 살려고 해도, 뭘 먹으려고 해도 막 영어를 해야 되니까. 생존 언어. 생존 언어가 진짜 직방인 것 같아. 그리고 이제 뭐 다들 남자친구를 외국인으로 만들어라 하시는데 어딨어요? <laughs> 어디서 찾아? 내 남자 여기서. 외국인 남자 어디서 찾아? 맨날 집에서 이러고 있는데. <laughs> 그렇답니다. 계속 수다를, 수다, 계속 수다를 떠네. 이제 그만하고 저 이제 돌아올게요, 여러분. 안녕.
여러분, 또 하루가 밝았습니다. 오늘은 또 브루클린에 가야 돼요. 또 피터 루거스라는 스테이크 집에 가려고. 저번에 뉴욕 왔을 때는 못 갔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예약해서 한번 가족들이랑 가보려고 해요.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저번에는 울프강밖에 못 가봤어요. 오늘 지하철을 타고 가보려고 합니다. 아, 잠아. 오늘도 두 시간밖에 못 잤어요. 찾아보면 어떻게 하지? 이러다가 나 한국 갈 것 같은데? 아, 정신없어. 밥 먹으면 또 바로 식곤증 와서 잠 올 것 같은데.
잠이 너무 옵니다. 큰일 났어. 그래서 약간 여기서 눈을 좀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윌리엄스버그에 도착했습니다. 밥을 먹으러 가봅시다. 역시 핫하네요. 역시 거리 분위기가 뭔가 굉장히 힙해요. 제가 서울은 잘 모르지만 성수도 같은 느낌이랄까? 하하. 오늘도 날씨가 좋아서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또 저녁 되면 짱 추워지겠지? 일로 쭉 가면 이제 피터 머시기 스테이크 집이 나온다고 합니다. 배고파. 오늘 아침도 안 먹고 왔거든요. 어제처럼 안 먹고 갔다가 많이 못 먹을까봐 <laughs> 어제 많이 못 먹은 거거든요. 네, 오늘 가서 폭식을, 폭식을 하겠습니다. 저쪽에 피터 루거 건물이 보이네요. 어, 생각보다 크다. 이게 작은 스테이크 집인 줄 알았는데. 아, 파란 하늘 너무 좋다. 오늘 날씨 너무 좋다. 어, 여긴가? 여기 같은데? 이분께서 저기가 아니라 여기라고 길을 친절하게 안내해 주셨습니다. 어, 짱짱맨. 뭔가 느낌이 뭔가 다 한국 사람 많을 것 같아요. 네, 지금 첫 타임일 것 같은데 우리가 가봅시다.
You don't want to be there either.
I made I, I made a reservation by Hyojin Cho.
How many?
Four people. Oh, thank you. 자리가 아주 넘쳐나네요. 여기 뭐, 뭐 먹어야 된다고 막 알려줬던 것 같은데.
브이로그 봐봐라.
구글맵에 후기를 봐야겠다. 완전 피 그 자체. 안 알아보고 왔음. Onion, 토마토, 시금치도 꼭 시켜래.
Onion, 시금치, 토마토.
Can I get a steak for two?
Steak for two?
Uh-huh.
How you like it?
Um, medium well done.
Medium?
Okay, medium. Uh, medium, please. <laughs> Okay.
Medium. All right.
And mushroom, onion, 시금치? How? 아, 시금치가 영어로 모르겠네. What, what is that?
This is spinach.
아, spinach, yes. 이 후기 보니까 여섯 명에서 삼 인분 시켰는데도 남았대요. 근데 약간 납득이 되는 게 빵을 갖다가 <laughs> 거의 소쿠리, 한 소쿠리를 주셨어요. 버터도 뭐 한 소쿠리. 어, 혜자스럽네.
나 이거 먹고 나면 고기 못 먹겠다.
그래 그래, 안 된다 여러분. 고기 먹어, 고기 먹어요.
조금만 먹어라.
지금 가족들이 아주 극찬을 했거든요. 짱 맛있다고. 토마토 소스가 맛있다고.
토마토 소스 한 조각을 먹어라.
음!
소스가 뒤.
음, 햄버거 느낌인데? 특이한 맛이야. 버터랑 토마토 소스. 맛있는데? 이 토마토 소스가 맛있어요. 음.
토마토가 big size.
<laughs> 여러분, 어, onion 토마토가 이런 느낌이었나요? 이거 맞나요? <laughs> 이거 꼭 시켜 먹으라고 했던 것 같은데. 스테이크랑 먹으면 맛있나 보다. 아빠 스테이크랑 먹는 건데? 어, 스테이크랑 먹는 거야.
한번 토마토 한번 먹어보려고.
아니야, 느끼한 맛을 좀 잡아주는가 보다. 아버지는 그새 못 참고 생 토마토를 먹어보신다고 합니다. <laughs> 어떤지.
그냥 토마토 싱겁습니다.
그래 그래 그래. 아, 오케이. 오, 이렇게 나눠주고 계십니다. 음, 맛있겠다. 어, 아주 터프하게 주십니다. <laughs> 버섯도 이렇게 나눠주시네요. <laughs> Thank you. Is this steak sauce?
So whatever you like.
Okay, <laughs> thank you. 아, 뭐 아무 때나 먹으래. 이것도 찍어 먹어도 되고 스테이크 먹어도 되고.
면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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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마토 소스 찍어 먹으면 맛있다.
맞아.
만능 소스네. 토마토는 왜, 왜일까?
고기랑 같이 먹으면 짠 거하고 섞이니까.
음, 음.
<laughs>
역시 한국 사람들 맛을 알아. 그대로 이 보고 따라서 하면 돼.
어?
여러분, 시금치, 토마토, onion, 그리고 버섯 필수.
토마토.
음. 이 양파도 같이 먹으면 또 다른 느낌인가? 다양한 맛으로 이렇게 싸서 먹겠어요. 음, 음, 양파랑 먹으면 또 맛있다.
상큼하다.
여러분, 진짜 성인 네 명에서 이 인분 시켰거든요. 딱 됐다. 더 시켰으면 남겼을 것 같아요. 어. 저희가 지금 토마토 소스랑 빵을 잘 먹으니까 따로 싸주셨어요, 여러분. 완전 <laughs> Thank you. 완전 친절 그 자체. 토마토 소스 이거 진짜 대박임. 짱 맛있음. 여러분, 계산하려고 하니까 신용카드 안 된대요. No, no credit card래. 그래서 체크카드랑 현금으로 해야 된다고 하네요. 원래 이런 건가? 그래서 다행히 현금이 있어서 현금으로 계산을 하고 있습니다.
현금 갖고 다녀요.
어, 제가 의심병 들어가지고 <laughs> 검색했거든요. 피터 루거스 신용카드. 근데 신용카드 결제 안 된대요. 현금으로만 된대. 우리 이거 <laughs> 알아야겠다. 아니면 진짜 다들 당황하실 것 같아. 몰랐어. 여러분, 저희는 이제 지하철을 타고 우리 어르신들은 윌리엄스버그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 느낌이라서 소호로 다시 올라갑니다. 힙한 거는 아직 에, 에, 익숙치 않기 때문에. 예. Um, excuse me, could you break a ten dollar bill?
Um, no, I'm sorry. I don't, we don't have any change here in the booth.
Uh, okay, thank you.
Credit or debit card, you could use that to pay as well.
Uh-huh.
Or you could also, if you have credit or debit or like a wireless payment, you could also tap it on the turnstiles.
사실 써먹고 싶었어요. 잔돈으로 바꾸다 이거를 네이버에 치고 한번 써보고 싶어서. Could you break a 머시기 bill? 어, 소호로 왔어요. 소호에는 멋쟁이들이 많다죠. 눈이 즐거운 소호. 가봅시다. 저희 가족은 또 쇼핑을 안 좋아해서 <laughs> 그냥 구경만 하러 가게, 사람 구경하기. 지금 엄마 아빠가 아주 홍여사님과 조파파님께서 어, 소호 멋쟁이들 많다고, 뉴욕 온 것 같다고. <laughs> 소호로 와야 인 것 같나 봐요. 여러분, 또 good morning입니다. <laughs> 오늘은 요트 투어 있거든요. 자유의 여신상 보러. 여러분, 제가 또 잠이 안 와가지고 수면 유도제를 한번 먹어봤거든요. 계속 잠 와. 미친 거 아니야? 진짜 너무 시차 부적응 너무 못해가지고 막 두 시간 자고 이러니까 너무 스트레스인 거예요. 그래서 한번 먹어봤더니 그래서 머리가 빙빙 돌고 지금 약간 뇌가 멈춘 기분이에요. 여러분, 지하철 타고 여기 와서 저기 스타벅스에서 모여서 말 좀 하고 이제 가이드를 받고 출발한다고 합니다. 아, 오늘도 날씨 좋다. 안 춥다. 안 추운 게 짱이야 진짜. 뉴욕은. 추워지면 바로 한국 가고 싶어질 것 같아요. 어, 저쪽에 스타벅스가 보입니다. 스타벅스 쪽으로. 아, 나도 커피 한잔 하고 싶다. 정신 차리고 싶다. 여러분, 이렇게 다 모여 있습니다. 삼십 분에 다 같이 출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렇게 우르르 모여서 가고 있는데 배가 엄청 큰가 봐요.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다 한 배에 탈 것 같은 느낌이랄까? 여러분, 무슨 공항 온 것 같아. 아니, 배에 한 수백 명 타는 것 같던데요?
보이지도 않을 것 같은데? 아, 별로 추천을 안 드리고 싶네요. 어, 우리 한국 사람들은 다 이유가 있었어. 안 가는 데는 다 이유가 있었어.
일단 가봅시다. 한국 사람이 우리밖에 없어요, 진짜로. 다 외국 사람. 여기 걸을 때는 멈추지 말고 계속 걸으래요. 엄청 길다고. 배가 진짜 크다. 위로 갑시다. 와, 사람 짱 많아. 저희는 여기 명당, 명당 자리 했습니다.
야, 명당이.
여기 의자에 앉으면 후회한다고, 예, 이렇게 엉덩이 걸쳐서 앉으려고 합니다. 저 보이네. 다 봤다. <laughs> 그냥 해운대 바다랄까? 바다 가고 있습니다. 오, 갈매기. 갈매기다. <laughs> 뭐 과자 줘야 되나? 신기하다. 같이 날고 있다, 같이. 자유의 여신상. 한 바퀴 돌다가 다시 가보려고 합니다. 저는 그냥 집에 가고 싶었는데 부모님이 여기를 한 바퀴 돌고 싶다고 하시네요. 지금 배가 살짝 출출한데 우리도 여기서 뭐 마시고 빵이나 먹어야겠어요. 이거 배고프다. 계속 배가 고파. 여기 자리를 하나 잡고 나도 여기 들어가서 뭘 먹어볼까? 어, 셀프인가? 다 공짜인가? 아, 스타벅스네. 스타벅스였구나. 뭘 사 먹지? 버거, 파니니 뭐 엄청 다양하게 있는데 뭐가 좋을까요? 뭔가 가볍게 먹을 만한 거 없나? Can I get a four cafe latte with oat milk? Four latte with oat milk. 이번에도 카페 라떼 with oat milk 사갑니다. 여러분 뒤집어져요. 커피 머신 고장나서 <laughs> 이제 커피 없다고 다른 거 시켜라고 하시네요. 그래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만 다시 바꿔서 시키려고 합니다. 어차피 시원한 거 먹고 싶었는데 잘 됐지 뭐. 정신 차려야겠어. 기계가 고장났대. 그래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개를 시켰어. 따뜻한 커피를 두 개 줬어. 어차피 엄마 아이스 못 먹는다 이가.
어.
역시 미국이다.
진하다.
진하다.
어우, 사약이다, 사약.
그냥 나는 우리 아들 딸내미 이제 뭐 나 이거 어찌 하루 종일 기다려야 되나 하고 걱정 대사이다.
어우, 저 안에서 정신이 없더라. 잠이 확 깨네.
아, 집에 가자 이제.